네, 저는 전남 무안 삼향읍 남악에서 운영하고 있는 박영한입니다. 저는 볼링을 굉장히 오랫동안 했습니다. 체육 지도자 쪽으로 하다 보니까 볼링장은 이제 선수 출신도 운영할 수 있게끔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야 되겠다 해서 제가 볼링장을 운영하게 됐습니다. 가족, 그리고 모임, 그리고 학생들 이렇게 누구나 와서 이렇게 즐길 수 있고 편안하게 같이 모임을 할 수 있는 아주 적합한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볼링장에서는 이제 일반 볼링장, 그리고 4층에는 락 볼링장, 저녁 시간에 되면은 락 볼링장을 운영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렇게 호응도가 좋게 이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항상 깨끗한 청결을 우선하고, 그리고 항상 편하게 언제든지 가족과 함께 이렇게 각종 모임이나 언제든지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장소이기도 합니다. 첫째, 게임비를 오르지 않는다. 그리고 이제 손님 여러분한테 서비스 제공, 음료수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는 무한정 제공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철두철미하게 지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볼링을 사랑하신 동호인 여러분, 이렇게 우리 볼링장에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